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 <laughs> 오늘은 2024년 1월 6일 주님 공연 대축일 전 토요일입니다 환희의 신비 5단을 성모님을 통하여 기도 드립니다 기도 지향은 첫번째 주님께서 뽑아세우신 유은성절 안부를 주호해주의 안전을 확보해 주시고 자유대안을 성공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도록 주님의 지혜와 용기를 주소서. 주님, 주님 저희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주소서. 두 번째, 참 통치자이신 주님, 자유대안과 천주교회를 구하기 위하여 24일간의 단식 끝에 순국 순교하신 강남수 베드로와 저희들의 간절한 기도를 굽어 살피시어 이 땅에서 공산 세력을 몰아내고 좌익 정치 사제를 물리쳐 주소서. 주님 음, 저희의 기도를, 기도를, 기도를 들어 주소서. 참목 목자이신 주님, 대수촌 지도 신부님, 신부 대수평 지도 신부님이신 여영구 미파 신부님과 봉사하는 이계성 시모을 지켜 주시고 어떠한 어려움도. 견뎌낼 수 있는 용기와 지혜를 주시어 성기회를 지켜내는 디딤돌이 되게 하소서 주님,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기도를 들어주소서 네 번째 우리나라 보금화를 위하여 기도하고 행동하는 모든 사람들과 함께 해주시고 기름 부은 제사장 국가로 세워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기도를 들어주소서. 친구 하시고요. 성부와 성모님을 통하여 받아주 길로 아버지이신 하느님 천상에 모신 과달루페 성모님의 사랑으로 자녀된 저의 마음을 열어 주시오 성모님의 메시지를 받아 저는 후안 디에고를 본받아. 저희도 당신의 뜻을 실천하게 하소서 또한 저희가 성모님과의 만남을 통하여 여구롭고 온전한 마음으로 스스로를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 봉헌함으로써 참된 사랑의 증인이 되게 하소서 버림받은 이들과 몸과 마음의 고통을 겪는 이들 이 세상에서 가장 가난하고 보잘것없는 보잘 이들 안에서 그리스도의 모습을 찾게 하시고 그들의 인격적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형제적 사랑을 나누는 살아있는 공동체를 건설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도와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위하입니다. 아멘 과달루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신고하시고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전능하신 천주성부, 천주의 창조주를 전능하이다. 그의 오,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님, 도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께 인퇴되나시고, 본쇼 빌라도 통찰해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무히셨으며 저승에 가셔 단날에줄은일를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청주 성부 오른편에 앉으시며 그리로부터 산이와 죽음 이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하고 복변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 죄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그렇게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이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최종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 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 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과 같이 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옥불에서 구하시고 여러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환희의 신비 일단 마리아께서 예수님을 잉태하심을 묵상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이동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아게서 구하소서. 아멘. 은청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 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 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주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목소리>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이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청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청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 성모 마리아님, 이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온 천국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 성모 마리아님, 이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적불에서 구하시고 여러 영혼을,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환의진 비단 마리아께서 이리사벳을 찾아보심을 묵장합시다 <laughs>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주소서 오늘 저희에게, 저희에게 이룡할 양식을 주시고, 주시고 저희에게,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와 용서하오니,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않게 하시고 악에서, 악에서 구하소서 하소서. 아멘 은총에 가득하신 말이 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성모 마리아님 마리아 이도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아멘. 온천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마리아 이제와 저희, 저희 죽을 때, 때. 저희, I am y o u 어서 아멘. 온종 e r a 하신 마리아님 기뻐 e r u s s i a 께 Marian in Gipa. So, I am the one who is the one who is the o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로소서 아멘 온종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로소서 아멘 온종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도와 저희, 저희 죽을 때, 때. 저희 죄제노하여로스소서 아멘. 천주의 가득하신 마리아님께 빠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도와 저희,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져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야 인중에 복되시며 태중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저희 죽을 때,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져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야 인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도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비로소서. 오이. 아멘. 온종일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또 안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용서소서 아멘. 온종일 가져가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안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또 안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 노여히 여 비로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이정항상영원이 아멘 예수님, 예수님 저희들을 양서하시며 저희를 좁불에서 구하시고 여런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환희의 신비 3단 마리아께서 <laughs> 예수님을 낳으심을 묵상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그렇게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정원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이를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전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laughs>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은총이 가이하신하신아리아뻐기뻐 a q u e s 께 i o n you have a question, you have a question, you 와 저희 e 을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 e s 께 i o n you have 태중의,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전주에서 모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 아들 예수님 복되시나이다. 전주에서 모마리아님, <laughs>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청이, 은청이 가다하신 마리아님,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청이, 은청이 가다하신 마리아님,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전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은청에 가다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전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복되시며. 태중의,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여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광과 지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불에서 구하시고 연옥 영혼을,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영혼을 돌보소서 한의 신비 사단 마리아께서는 예수님을 성전해 바치심을 네, 묵상합시다 하늘에, 하늘에 계신, 계신 우리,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나 날가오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 와야지 땅에서도 이루어져서 오늘 저에게 이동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를 죄 저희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하시고 악에서구하소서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온 종이가 같은 말이 아닌 기 보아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 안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온종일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영주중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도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서 아멘 온종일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용서하여 위로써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이제와저희 이제와 저희 죽을 때저희죄를 때 저희 때 저희 위하여 희들저 써서 아멘 온종일 들저희신 마리아님 희들 저희들, 저희 함께 희들 저희들, 저희들, 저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의 아드가신 마리아님께 빠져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비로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 저희 중의 아들 예수님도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비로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 태중의 아들 예수님도 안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도와 저희 죽을 때, 때. 저희 죄를 위하여, 위하여 비로소서. 아멘. 아멘. 종이가 가신 마리아님께 빠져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도 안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도와 저희, 저희 죽을 때. 마리아님, 저희 죄인을 위이여 빌어 서아멘들에이 가득하신 마리아이들이들는에게되시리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들 천주의 성모 마리아이이제와 저희 죽리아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비로소서 아멘 영광이 성과 성자와 성령께 천과 같이 저 항상 영원히. 영원히 아멘 예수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영원히. 저희를 영원히. 지옥불에서 구하시고 여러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환희 신비 5단 마리아께서 이르셨던 예수님을 성전에서 찾으심을 묵상합시다 하늘에 우리 계신 우리, 우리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아버지 그렇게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종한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아저서 구하소서 아멘 은청이, 은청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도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청이, 은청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그 아들 예수님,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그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가득하신 마리아님, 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죄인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여와 <laughs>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도 안복되시나이다. 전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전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목이> 아멘 은청이 가득하신마리아님기뻐소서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 저희 하여빌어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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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태중의 아들 예수님 던복되시나이다. 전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던복되시나이다. 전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온 청이 가득하신 하신 마리아님, 마리아님 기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 복되시나이다. 전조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형과 예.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불에서 구하시고 여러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모시며 사랑이 넘치는 어머니 우리의 생명 기쁨 희망이시여 당신으로 라허의 그 자손들이 눈물을 흘리어 부르신 나이다 슬픔의 골짜기에서 우리들의 보호자 성모님 불쌍한 저희를 인자론 눈으로 굽어보소서 귀한 자리에 끝날 때 당신의 아들 우리 주의 손님 뵙게 하소서 너그러우시 자유로우시며 오 아름다우신 동족 마리아님 천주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시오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예하님이 상과 죽음과 부로 저희에게 영원한 구원을 마련해 주셨나이다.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함께 이 신비를 묵상하며 목조 기도를 외치오니 저희가 그 가르침을 따라 영원한 생명을 얻게 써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 미카엘 대천사께 드리는 간구. 성 미카엘 대천사님. 싸움에서 저희를 지켜주소서 사탄의 악과 관계에서 저희를 보호해 주소서 간절히 정하오니 하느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사탄을, 사탄을 쫓아버리소서 천상군대의 영도자 미카엘 대천사님 영혼들을 멸망시키려고 세상을 떠돌아다니는 사탄과 모든 악령을 하나님의 힘으로, 힘으로 지옥으로, 지옥으로 쫓아 버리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